자, 지금 성호전자가 윗꼬리를 달고 23%의 상승을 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현재 구간에서 성호전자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엔비디아에 대한 내용들이 연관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성호전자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성호전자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 뭐냐면은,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협력사를 인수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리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이 콜옵션에 대한 내용들도 이야기가 나와졌는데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호전자가 엔비디아의 자회사의 제품을 공급을 하는 ADS테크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을 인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2배 이상 치솟았는데 주가가 오르면서 함박웃음을 짓던 일반 주주하고는 다르게 회사가 발행을 한 전환사채 CB에 투자를 한 코스닥 펀드들은 아쉬운 상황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왜냐면 그 이유는 CB의 회사가 원하면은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매수 청구권이 붙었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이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물량이 많이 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성호전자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 기대감보다 훨씬 더 많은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쭉 한번 보면은 성호전자가 이번에 급등을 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ADS테크의 인수에 나섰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봤는데 광모듈의 정렬 장비 제조업체이고 ADS테크는 엔비디아의 자회사인 멜라녹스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다. 그래서 이제 현재 매출이 80에서 90% 정도는 멜라녹스에서 나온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하고의 연관성이 상당히 좀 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성호전자가 이 기업을 인수를 함에 따라서 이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엔비디아 관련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좀 특이한 부분이 광모듈의 정렬 장비를 만드는 글로벌 업체는 ADS테크하고 피컨텍이라는 데 두 곳뿐인 건데 피컨텍이 지난해 중국에 인수가 됐다라고 하죠. 이게 중국에 인수가 됐다라는 내용들은 그만큼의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돈을 써서라도 회사를 가지고 온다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셔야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CB에는 콜옵션이 100%가 붙어 있어서 성호전자가 이를 행사를 하게 되면은 펀드들이 채권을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시장에서 차익을 낼 기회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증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 박스의 상단 부분을 강하게 뛰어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지어졌기 때문에 이전과는 다른 모습들을 보여줄 것이다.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충분하게 나와줄 만한 자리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인 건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성호 전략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 주신 분들에게 나갔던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줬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KH바텍, 성호전자, 이노스페이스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12월 12일 8시 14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를 하고요. KH바텍, 성호전자, 이노스페이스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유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1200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1월 달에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오늘 KH바텍은 제가 목표가를 14,000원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1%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성호전자도 14,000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노스페이스라는 종목도 오늘 25,000원에 자율매도를 잡아드려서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26%, 28%, 29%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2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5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나기 전에 알림 신청해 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성호전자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일단은 성호전자가 그동안에 뚫어내려고 했었던 이 구간을 가뿐하게 뛰어넘은 모습으로 마감을 지었는데요. 이거를 오늘 움직임을 보면서 같이 한번 보면은 장 초반부터 강하게 뛰어넘었죠. 그래서 호가가 얇아진 틈을 타서 강하게 치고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준 다음에 고가 부근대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구간대를 이탈을 하진 않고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돈을 쓴 사람들은 누구인가, 이거를 봐야 되는데 오늘 돈을 썼던 사람들은 외인들과 기관 그리고 사모펀드의 물량들이 많이 왔습니다. 즉 매수를 많이 눌렀던 사람은 이 세 가지의 집단이라는 거예요. 개인들은 많이 팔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이 구간을 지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강한 반등의 흐름을 한 번 더 보여줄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을 하게 되면은 1차적인 목표가는 14,000원대 라인대, 오늘의 고가까지는 충분하게 가줄 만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14,000원을 뚫고 나서 추가적인 내용들이 붙어주려면 엔비디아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엔비디아가 며칠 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죠? 그쵸? 이 자율주행, 이 로보택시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내용이 아직 안 나왔어요. 엔비디아에 어떤 호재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성호전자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하고 연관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구간대는 이 구간이고, 단기적인 구간을 노려볼 때는 14,000원, 그리고 그 이상까지도 20,000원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되었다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고, 성호전자가 이번에 1분기 때 발표를 해야 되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따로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성호전자 주주님들인 걸 아니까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참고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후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